장난 아닌데요? 와, 너무 맛있겠는데?
제가 즐겁게 드리는데 너무 분위기를 좋아서
투어를 시켜주신다고 하셔가지고 영어 천국이야. 아니, 노래방까지 갔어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킹키랑 전부터 했던 얘기가 있어요. 킹키가 알려줬는데 성남에 키티 한식 뷔페가 있대요. 아니, 벌써 조금씩 유명해지고 있는데 거기에 진짜 키티에 미친 사장님이 계시다 그래가지고 키티 한식 뷔페 또 옆에 가면 키티 뭐 카페인가? 막 그런 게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킹키가 거기 가면 우리 재밌을 것 같다. 왜냐하면 킹키가 한식 뷔페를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나는 키티를 좋아하니까 우리가 좋아하는 게 두 개가 다 있다. 그래서 이제 저희 둘이 한번 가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진짜 키티로 도배가 돼 있대요. 그리고 일본에서 키티 가방을 제가 사왔거든요. 키티 핸드폰도 사왔어요. 그래서 그거를 사장님한테 자랑할 생각입니다. 다 있으실 것 같기도 하고. 자, 어쨌든 너무 기대가 되는 하루예요. 아, 근데 킹키가 좀 빨리 오라 했는데 어, 원래 열한 시 반까지 만나기로 했는데 킹키가 조금 빨리 와달라 그래가지고 지금 가고 있는, 가고 있기는 한데 제가 좀 늦었어요. 지금 제가 운전을 하고 가고 있어서 조금 구도가 이상한 점 조금 이해 부탁드려요. 아, 진짜 가비랑 킹키랑 승원이랑 넷이서 안 본 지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너무 보고 싶어요. 다음 주에 약속을 잡았는데 만날 수 있겠죠? 보고 싶어! 네, 이제 거의 다 왔어요. 신이 납니다. 신이 납니다. 설렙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 운동 좋아하시나 봐요.
아, 아 죄송해요. 그 다음 운동을 해야 돼가지고.
아, 네.
네.
진짜 어떡해. 또 이른 아침에 이렇게. <laughs> 안녕하세요.
아니, 오늘 말이죠.
네.
우리 매형 대표 대표님의 남편 동창회가 있다고 해가지고 촬영의 기준 연말이잖아요.
네, 저희 매형 가져왔어요. 응.
송년회, 오늘 송년회 자리가 있다고 해가지고 친구들이 다 모였대.
네, 완전 지금 다 모였어요. 너무 지금 기대가 되는데 거의 한 백 명 정도 왔다 그러던데.
이렇게 아, 너무 많대. 나 지금 이런 파티 처음이어가지고 음, 너무 긴장이 되고요.
네, 너무 기대돼요.
어, 아, 어, 저긴데요. 저기 있는데요. 저기 있습니다.
아니, 벌써 잠깐만, 잠깐만.
사실은 솔직 고백을 하면 약간 늦었어.
네.
이걸 내가 처음 발견하고 바로 왔어야 되는데 이미 이미 약간 조금 에스엔에스에
그니까 그때 왔어야 되는데 지금. 와, 근데 지금 저기 차도
너무 웃기지? 너무 웃겨.
어떡해. 와, 벌써
뭐가 재밌냐면요, 이렇게요. 사장님 차가 유명해. 이 사장님 차야. 사장님은 노래도 하셔.
노래방도 있어?
사장님 노래도 하시고 저기 별관도 있어요. 너무 잘 어울립니다. 대단한 곳이다.
장난 아닌데요? 저, 저 키티 진짜 좋아해가지고.
아, 사장님도 못지않은 키티 러버셔가지고 <laughs> 경쟁, 경쟁처럼.
하나씩 계속 나오시네. <laughs> 네.
맞춰 여기까지. 총괄 이사고요.
네.
사장님 따로 있어요.
아,
키티에 대해서 어마어마한 그런 계속 꺼낼 수 있는 그런. 그리고 저희가 똑같은 건 아닌데 즉석에서 원하시면 붙여줘요.
어머!
핸드폰 여기 붙여줘요.
또 오자마자 이렇게 핸드폰에 부착을 <laughs> 해주신다고 하셔가지고
안 붙일 수가 없겠네요.
네, 키티도 있고 키티 친구도 있는데 원래 식사하시면 선물로 핀을 원래 드리기도 하고 저희가 이제 이것도 드리는데 어?
너무 기대돼요.
즉석에서 붙여줘요.
우와.
이렇게 과식해야겠다.
어, 오늘 좀 폭식 해주세요. 와, 너무 맛있겠는데?
네.
장난 아닌데? 대박.
드디어 왔어요.
어머! 사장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신발에선 좀 진 것 같긴 해요.
네, 제가 좀 졌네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그 여기 그 뭐지? 메뉴들이 조합이 좋고.
한국인이 다 좋아하는 것만 있어.
응.
나는 사실 이 음식을 되게 좋아해.
천천히 먹어. 햄?
분홍 소세지. 너무 좋아해.
너무 so lovely 하셔 여기 직원분들도.
에너지가 좋아서.
음.
여기 루프탑이 또 있어.
응?
거기 가면 아이스크림이랑 음료수를 먹을 수 있어.
웬일이야. 가야겠다. 무조건 가자. 나 어제 리얼가이즈 너 거 그것만 몇 번이나 돌려봤는 줄 알아?
뭐지?
너가 화내는 거.
아, 그러니까 나는 이럴 때 되게 놀래. 그게 왜 웃기지? 사람들이 막 토스에 좌표 해놓잖아. 미치겠다 막 이렇게.
어. 했는데 웃겨서.
그 코드가 다르긴 한 것 같아. 연기하는 부분.
응.
왜 웃기다는지 모르겠어. 거기는 감정이 폭발하는 부분인데
알지? 그 단식원 원장님만 웃길 수 있어, 킹키는.
왜 웃긴 거예요?
나는 이번 거 보면서 아, 얘 진짜 연기자다.
내가 미방이긴 한데 인터뷰하다 울었거든. 감정이 차올라서.
연기로?
응, 아마 그 팬 얘기하다 그랬을 거야. 막 이크들 얘기하다가 눈물 이미 사십 분이어가지고.
근데 왜 그거 빼셨을까? 그날 분량이 좀 많았긴 해요. 왜냐면 빠진 부분이 꽤 있어.
음, 음.
혹시 나가, 나가도 돼요?
네, 그럼요.
루프탑도 보실 거예요.
네.
노래방 보실 거고 저희가 또 굿즈샵도 있어요. 왜냐면 일정은 저도 알아야지만, 왜냐면 제가 제가 안내를
아,
너무 좋아요.
제가 가이드라서. 네, 네.
진짜요?
너무 네,
식사하고 말씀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일 차 선물을 드려요.
와,
하나 고르시고 머리에 꼽아주시면 돼요.
이너로 해야겠다.
저는 무지개.
식사하실 때 밥 먹다가 마주보게 되잖아요. 즐겁게 식사하실 수 있게끔.
즐겁네요.
어, 너무 예쁜데요?
그 레, 거울은 레어템이에요. 일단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승헌이가 이너잖아.
인어 좋아하잖아.
승헌이와 함께 하고 있습니다.
승헌이 보고 싶어요.
너무 오래됐습니다. 아, 아니다. 오래 안 됐다. 난 라디오, 라디오 했다.
너 이번에 라디오 했잖아. <laughs> 한 삼 일 됐나? 음.
그만큼 오래된 느낌? 뭐 좀 더 먹고 싶은 거 있어? 가져올려.
어, 좋아, 좋아.
방금 만든 메추리알. 방금 만든.
하나 먹어도 돼요?
어, 그럼요. 제가 많이 가져왔어요.
김 나는데?
방금 만드셨대. 아까 없었거든.
너무 맛있어.
내가 하루에 한 열 번을 가는데 이렇게 갔다 오면 또 가야 되잖아.
사장님한테 얘기해야겠다. 사장님, 저희 이거 가져왔어요.
쳐드릴게요. 어, 그래. 어, 우리, 우리 집에 있는데 오십 주년짜리.
진짜요?
네.
대박.
잠깐만. 잠깐. 찍을게요. 잘 나오겠다. 잘 나오겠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 셀프라.
루프탑 구경하고 싶어가지고.
어, 네. 텐트가 무너졌는데 그래도 이뻐.
진짜요?
어?
와, 대박.
투어할 게 많아.
네.
아니, 아니.
네, 투어.
혹시 사진 하나 찍어드릴까요?
어, 좋아요.
여기가 여기가 저희가 여기다 이거 예, 유튜버 다녀갔다고 저희가 여기다 붙여드린 게 나을 것 같아요.
너무 좋아요. 붙일까요? 네네.
그러면 또
이게 아까 알아보시더라, 알아보시더라고요.
나도 한번 구경해볼게.
너무 잘 나왔는데요, 진짜.
잘 나왔지. 의외도 이쁘고. 응, 모델들이 좋아서 잘 나오는 거야.
진짜 대박이야.
이게 댓글에.
아,
어, 진짜 잘 나왔.
예쁘다.
가시죠.
아, 너무 러블리야, 진짜. 웬일이야. <laughs> 정말 재밌는 곳이에요. 투어를 시켜주신다고 하셔가지고 <laughs> 갑작스럽게 노래방부터 시작해서 되게 많아요. 굿즈샵도 있고. 네, 여러분들 한번 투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오케이, 오케이. 어떻게 정직하게 갈까요? 저 가는 루트대로 갈까요? 그냥 정직하게 가는 건 횡단보도 건너서 가시는 거고요.
정직하게랑
아, 네, 정직하게 좋아요.
네, 정직해야죠, 선생님.
<laughs>
정직해야 돼요. 기대된다. 루프탑은 저희끼리 갈까요?
아니요, 제가 안내해야 돼요. 가서 해드려야 될 게 있어요.
아, 그렇구나.
네네네.
키티 문방구, 키티 커피숍.
그래서 키티도 있지만
아, 여기도 뭐 음식점을 원래 하셨었나 봐요.
아이들이 이제 간단하게 하고 약간 이제 저녁에는 손님들 주류도 약간 좀 하고.
주류랑 하는
예.
주류도 밤나, 밤과 낮에 이제 조금. 여기 천국이다. 키티 천국. 여보 천국이야.
네일 아트 귀여워.
반지는 여기서 껴보셔도 되고.
여기가 또
이거 하나에 삼만 원인가요 혹시?
네, 한 통에.
한 통
한 통에?
네, 한 통이에요.
이거 가져가서 그 손님들 줘.
나 살래. 어, 그래야겠다.
이, 이 친구 반지 공방을 하거든요.
아,
저 이거 하나, 이거 하나랑. 어, 나 지금 나 미칠 것 같아 여기.
그리고 이거는 지금 샘플로 하나만 나 있는데, 예, 이게는 왜냐면 저희가 수작업을 한 거예요.
이, 이, 아, 수세미가요?
만, 만든 거예요, 이거.
진짜요?
아, 이거 누가 만들었을까?
<laughs> 사장님?
이사님, 이사님 밥이 몇 개예요?
어. 사장님? 와,
이것도 좀 배워가지고 했는데 바쁘니까 가, 안에까지 못 가잖아요.
지우개야.
이거 지우개요?
네, 세 가지인가 있을걸요?
괜찮은데?
노란색, 파란색.
나 이거 하나 할까? 킹키 하나 사줄까?
루즈로. 아, 나 루즈는 괜찮아.
지우개. 루즈는 괜찮아? 이거 하나 이렇게 뽑아도 돼요?
야, 그냥 요거요?
이거랑 이거 파랑이.
파랑이요?
네.
반지 사서 나 반지 하나만 껴줘.
알았어. 당연하지.
아, 이거 이거 벌어지는 거라 그냥 나한테 맞겠다.
어어어, 완전 다 맞아.
그러면 내가 좋아하는 색깔로 빨간 색깔 해야겠다.
나도 하나 껴야지. 그래. 나는 보라. 아, 귀여워.
이거 제 명함이거든요.
네. 와, 명함도 엄청난데요?
대표이사님.
이사님, 대표 이사님. 이사님 없으면 뭐 아예 그냥 안 돌아가겠는데요?
그럼 이번에 노래방으로 갈까요?
좋아요. 노래 한 곡 해줘야지.
노래 한 곡, 사장님, 제가 노래 한 곡 해드릴까요?
아, 저희가
아, 나 나중에 저 할 거 없으면 여기 취직해도 돼요? <laughs> 와.
크게
아, 진짜 멋지다. 이제는 키티 노래 <laughs> 이렇게 시작했어.
형부, 형부,
여기가 다 키티입니다.
아,
형부 친구들 노래 너무 많이 한다.
와, 웬일이야. 아니 친구들이 왜 이렇게 많아. 아니 노래방까지 했어.
이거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거, 이거 이 책상 걸리죠.
어머, 웬일이야.
여기 이게 이제 사가신 거예요.
아니 사장님 진짜 부지런하시다.
원래 있었던 자리에.
사간 게 웃기다.
아, 여기 빠져있는 데가 하나씩 사가서 보이잖아요.
사백삼십 분 주셨어.
아, 처음에 저희가 출근할 때 제가 여기를 먼저 오픈을 합니다.
아니 선생님 근데 또
오백사십 분을 넣습니다.
오픈 오백사십 분으로 해주시는 거구나.
왜냐면 max가 아홉 시간밖에 안 들어가요, 노래방이.
아, 아이 그쵸.
손님들도 또 이게 유튜브도 보고 와서 그래서 이렇게 하는데 너무 이제 손님들 계속 기다리고 너무 그러면 좀 양이랄 것 같죠.
아, 약간 유두리 있게. 음, 네네. 사장님도 한 곡 뭐 하시겠어요?
아, 저요? 제가 그러면 딱 일 절만 할게요. 딱 한 소절 일 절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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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난 혼란스러워 날 사랑하고 지금까지 왜 못했어. 이제 시작이야 우리 사랑을 위해.
감사합니다.
네, 사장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해요, 이사님.
감사합니다.
진짜.
학생들이 팬이라고 좀 이따 같이 한번 사진 찍던지 한번 하고 있대요.
아,
아, 그럼요, 그럼요.
너무 좋대요, 너무 좋대.
그럼요, 그럼요. 아, 그럼요, 그럼요.
어, 난리 났죠.
아,
<laughs>
아까 아까 봤던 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우리 놀러 온 것 같다. <laughs> 여기 자주 오시는 거예요?
아니, 저희 저희 키티 한식 뷔페 가려고 왔어요.
아, 처음 오신 거예요, 오늘?
네.
저희도 처음 왔어요. 저희 루프탑도 구경하러 이제 프로그램이 있어가지고.
이게, 이게 소리가 신나요?
이거, 이거 죽여요. 고마워요.
행복한, 행복한 연말 보내세요.
네, 화이팅! 화이팅! 네, 저희는 이제 <laughs> 마지막 코스 루프탑을 <laughs> 되게 타이트합니다, 지금.
네. 타이트합니다. 네.
네.
소, 소화는 걱정하지 마세요.
네, 아예 그냥 혈, 혈당 스파이크 확실히 낮춰드려요.
소화는 확실하게. 소화는 확실하게.
마지막으로 루프탑 코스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쩌다가 또 이렇게 투어까지 하게 됐는데, 네, 그럼요.
관절은 튼튼하시죠?
바로 이렇게 올라가면 돼요. 노래방에서 이제 바로 올라가는 코스입니다. 여기 지금 또 키티.
혹시 아파트 키티가 기차를 타고 와요.
와, 너무 귀엽다.
귀여워.
밤에 오면 대박이겠다.
그리고 감사하죠.
어쨌든
이렇게 멀리서도 찾아오시고 이렇게 알아봐 주시고 또 홍보도 저희가 또 저희도 막 홍보를 해야 되는데 또 이렇게 고맙게도 또 식사도 해주시고, 예, 너무 감사하죠 저희.
이렇게 알아서 홍보도 해주시고
그러니까 저희가 해드릴 수 있는 거는 뭐 열이든 백이든 다 해드립니다.
어, 너무 감동이에요, 사장님.
네.
나 진짜 너무 좋아. 나 이렇게 진심인 게 너무 좋아요.
아, 저희는 진심입니다. 음식도 진짜 진심이고
근데 심지어 음식이
맛있어.
맛있죠.
진짜 맛있고 퀄리티가 미쳤어요. 진짜 찐이다. 여기 너무 멋있는 분들만 사시는 동네예요. 진짜 멋있으세요.
키티가 다 나와야 돼요.
아, 귀엽다, 우리.
다 나온다.
하나, 둘.
여기 이렇게 사장님과 사진도 한번 찍었습니다.
잘 나왔죠?
눈 나왔어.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히 계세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laughs> 어, 굉장히 신기한 또 경험을 <laughs> 또 했는데요.
네. 저가 그치, 그치.
킹키 덕분에 너무 재밌는. <laughs> 그러니까 어머, 아 진짜 즐거웠다.
오랜만에 친구들 봤는데 어떠신가요? 네. 어, 너무 좋았다고?
한 이백 명? 이백 명이 뭐야? 천 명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진짜 전 세계 여보협회에서 다 모였습니다.
네. 어. 이건 진짜 말이 안 되는 키티에 저는 뭐 아무것도 아니었어요. 너무 고마워요. 저 여기서 키티 한식 뷔페를 와봤는데요.
아니,
혹시 어떠셨나요?
어떤 분은 이게 한식 뷔페라는 게 사실 가성비 그게 중요한 거여가지고 보통 이제 칠천 원에서 서울은 구천 원 이렇게까지도 많아요.
완 맞아 맞아.
그래가지고 여기가 그 카드값 만 천 원에 현금 만 원이니까 누구는 비싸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제부터가 중요한 거야.
음. 음, 음. 오케이.
있는데 그럼에도 음식 하나하나가 좋다.
있는데 너무 퀄리티가 좋다. 진짜 실제로.
그 진짜로 너무 금방 만드신 거여가지고 저는 돈 아깝지 않았어요.
어.
저 그거 되게 중시하는데 아깝지가 않았고 일단은 기분 좋아지는 식당이어가지고 좋았습니다.
나도. 응. 저도 너무 행복했고 킹키와 또 함께해서 행복했고 어버들 너무 많이 만나서 행복했고 사장님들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로. 여기 오시면 또 코스 이렇게 돌아볼 수 있는 기회가 있으니까 <laughs> 또 이, 이이신 분들은 또 꼭 와서 한번 코스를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안녕! 아, 너무 웃긴 하루였고 정말로 제가 아까 사실 노래방에서 이제 오늘의 기분을 노래로 해보려고 했는데 어, 사진을 찍다 보니까 제가 노래를 못 불러서 지금 한번 불러보도록 해보겠습니다. 키티야 사랑해. 키티야 너는 내 남편이야. 키티야 사랑해. 키티야 너는 내 남편이야.